안녕하십니까. 신길 457동 신길 뉴타운의 지역구를 둔 양송이 의원입니다. 공원은 자연환경을 통해 신체 건강을 증진시키며 시민들이 일상에서 벗어나 다양한 여가활동과 공기정화, 열섬 현상 완화 등 단순한 녹지 공간을 넘어 도시의 삶의 질과 환경 보전에 필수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현대도시 정책에서 공원과 녹지 공간에 대한 투자는 더 이상 선택적 비용이 아닌 시민의 삶의 질, 지역경제 활력, 그리고 환경적 지속 가능성을 위한 핵심 요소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2022년부터 24년까지 영등포의 공원 및 녹지 분야 총예산은 각각 133억 8,436만 원, 106억 1,434만 원, 114억 1,184만 원이 편성되었습니다. 이 금액은 영등포구 내 모든 공원의 일상적인 유지보수, 인건비, 소규모 시설 개선 등을 포함하는 포괄적인 예산입니다. 즉 대규모 리모델링이나 신규 공원 조성을 위한 별도의 프로젝트 예산이 아니라 전체 녹지 시스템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연간 총 비용입니다. 물론 최근에 와서야 문래근린공원 리노베이션 단일 사업으로 2025년 본예산에 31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하지만 2023년 기준 우리 영등포구의 1인당 공원 면적은 서울시 25개 자치구 중 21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문래근린공원 리노베이션만으로는 구민들이 쾌적하게 녹지를 향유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반면 양천구는 장기적인 프로젝트로 양천의 5대 공원을 재정비하고 지역의 특색을 연계한 녹지공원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단위공원 리모델링 사업에 집중적인 투자를 하고 사업을 진행하여 2021년부터 22년 목동 파리공원 리모델링 사업에 총 92억 5천만 원, 시비 40억 원, 구비 52억 5천만 원을 투입했습니다. 또한 2020년 예산에는 목동 중심축의 오목, 목마, 신트리공원의 맞춤형 리모델링을 위해 72억 원을, 노후 어린이공원 리모델링에 18억 원을 추가로 편성했습니다. 양천구는 단 하나의 공원을 리모델링하는데 영등포구가 1년간 전체 녹지 시스템을 운영하는 비용에 육박하는 예산을 투입하고 민간협력 조성과 국비시 확보를 위해 노력했습니다. 본의원의 지역구에는 신길 뉴타운의 구구역 개발에 따른 기부채납 부지에 조성된 어울숲 근린공원이 있습니다. 어울숲 근린공원은 400m 내에 삼성래미안, 바다마을, 신길파크자이, 힐스테이트 아파트 등 대규모 신축 아파트 단지와 직접 맞닿아 있습니다. 600m 내에 위치한 아파트 주민을 포함하면 이용할 수 있는 주민 수는 훨씬 많습니다. 이러한 어울숲 근린공원은 그 자체로 상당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나 그 가치가 충분히 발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나무가 어려 그늘이 부족하고 쉼터와 문화공간이 미비하여 많은 주민들이 잠시 지나치는 공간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어울숲 근린공원 리노베이션에 대한 필요성을 강조하고 몇 가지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공간과 사람을 잇는 공원으로 숲속 도서관, 커뮤니티 센터 조성입니다. 숲속 도서관은 책을 읽고 휴식을 취하며 신길 뉴타운의 현대적이고 가족 중심적인 인구 특성에 부합하는 특색 있는 프로그램과 매력적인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연과 어우러진 도서관에서 아이들은 책과 함께 상상력을 키우고 어른들은 지식과 휴식을 얻는 문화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삼청공원과 양천근린공원 숲속 도서관은 좋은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환경 및 기후변화를 고려한 공원 조성이 필요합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극단적 날씨로 폭염과 폭우 빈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도시 열섬 현상이 심각해지면서 공원 내 수관이 큰 교목 식재와 쿨링 미스트, 바닥 분수 등 체온 저감 시설 설치가 필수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집중호우 증가로 인해 투수성 포장, 빗물 정원, 침투 또랑 설치 등 물순환 회복을 통해 도시 홍수 리스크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셋째, 적극적인 재원과 예산 확보가 필요합니다. 어울숲 근린공원 사업은 2023년 맨발길 조성 사업, 24년 10월 어울숲 근린공원 채널 사인 구매, 25년 2월 디자인 울타리 구매로 23년부터 25년 동안 총 3,468만 9천 원 투입이 전부입니다. 거의 방치 수준입니다. 따라서 기업 ESG 활동 일환으로 숲속 도서관 민간협력 조성, 중앙정부 지원, 서울시 공모사업, 구비 확보 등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어울숲 근린공원 리노베이션은 단순한 시설 보수가 아니라 영등포의 미래 경쟁력과 주민 공동체 회복을 위한 필수 과제입니다. 이러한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 신길 뉴타운 주민 의견을 반영하고 머물고 싶어하는 어울숲 근린공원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